뭐지? 뭐죠?
음? 이 중단한 것부터 해야죠. 우리 하던 곳이 있잖아.
뭐지? 기억이 안 나. 큐어 어서와! 배드님 어서와요. 기억이 안 나. 여보세요? 이그드라시님 어서와요. 여러분 어서와요.
네.
보고 싶었어요, 나도.
왜요? 녹화 잘해요.
음, 찌빠님 있는 거예요?
그래.
모르겠어, 쟤.
그렇군. 이거 어디 가지?
어디 가긴요. 아무 데나 가봐요.
그래. 구월 육일 모시각 아야사토 법률사무소.
왜 여기 좀 느리냐?
사무소는 경관들로 가득하다. 모두 바쁜 듯이 왔다 갔다 하고 있네.
수밍님 어서와요.
이봐. 여기 출입 금지요. 응, 분명 당신, 당신은 아, <laughs> 야빨이군. <laughs> 였습니까?
나루호도예요. 그놈이랑 착각하지 말아줘.
아, 맞아, 맞아. 어쩐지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아, 야빨이는 분명 살인범 이름이었죠.
그놈 확실히 무죄로 석방됐을 텐데.
갸스키아님 어서 들어오세요.
그러면 그러는 당신은 분명
뭘까?
음
음.
이토노코 아니야?
인, 이토노 코끼리 형사.
아, 맞
아, 재미없어.
이토노코 형사라고 하셨죠?
틀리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맞다, 맞다.
그렇소, 이토노코였습니다.
여러분 추천 부탁해요. 어?
가 아니라 당신 남의 이름 함부로 추격하는 게 아닙니다. 뭔마?
<laughs>
저는 이토 <laughs> 코끼리 켄스케입니다.
코끼리 맞죠? 맞잖아.
맞네.
당신 코끼리야.
아, 코끼리. 아, 그래도 그렇지 잘 보고 이토노코라니.
큐어님 간식 고마워요.
이봐 이토노코, 이쪽 빨리 좀 해줘. 네, 네, 네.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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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가겠습니다. 아, 아, 분명 당신 변호사였죠? 아, 용건 있으면 빨리 끝내줬으면 하네요.
낭패다. 날 마요의 변호사로 여기고 있어.
간식 고마워.
아, 대사 너무 많아, 나루도.
대화, 대화. 말 걸어요, 빨리. 시로이 씨, 해부는 한 겁니까?
뭐 알고 싶습니까, 결과?
머랭님 활동 고마워요. 팬 활동.
그, 그, 그런 눈으로 보시면 안 돼요. 아, 그러고 보니 당신은 그림 밑에서 이랬던 것도 있고 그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글리 고마워요. <clears throat> 아야사토 치히로의 해부 기록. 사망시간은 구월 오일 오후 아홉 시 둔기로 한방 맞고 즉사. <laughs> 한방 맞고 즉사.
One shot one kill!
<laughs> 그래 저래야 된다고.
Headshot! 저 마요이 씨에 대해서 말입니다만 못하났네, 대사가.
아, 재판이 기대되는군요.
꼬치 선장님 어서 들어오세요. 추천 부탁해요.
당신에게 미안하게 됐지만 아, 절대로 못 이길 겁니다.
어, 어, 어째서지요?
준주님 어서 와요.
아, 검찰국에선 이 사건의 담당인 그 미츠루기 검사를 임명했습니다.
미츠루기?
매출하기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의미인지 변호사라면 알 수 있겠죠?
미츠루기 검사.
아, 그래요. 미츠루기 레이지 그 사람이에요. 아, 설마 모른다거나 할 리는 없겠죠, 당연히?
당연히 알고 있다. 유죄 판결 획득을 위해서라면 수단을 안 가리는.
잠깐만.
네, 잠깐만 타임.
타임.
안 가리는 그 녀석. 알고 있지, 내가.
알고 있지.
안 가리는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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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피도 눈물도 없는 귀신 같은 검사이지요.
아, 특히 거부한 소리 하지 마세요. 하지만 이걸로 이제 승부 결정난 거나 다름없죠.
미츠루기 검사가 나오는가?
잠시만요.
나가!
너 나가.
나가!
나가 안 해.
나가, 쟤 뭐야. 나가.
정신 나갔잖아.
어, 블랙리스트야, 쟤는. 자, 이십 세라는 이례, 이례적인 젊은이로 검사가 된 후 무패를 자랑한다. 질 나쁜 소문도 끊임없다. 뒷거래나 증거조작, 그리고 거의 비정상에 가까운 범죄에 대한 증오. 설마 이렇게나 빨리 대적하게 될 줄이야. 하단
아이씨.
미츠루기 검사.
미안! 모른다 해볼까? 랄랄랄랄랄. 여러분 어서와요. 추천 부탁해요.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추천 타임!
또, 또, 또 눌렀어. 또 눌렀어.
나 진짜? 진짜?
또 눌렀어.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래요. 진정해.
이, 이 사람 이후로, 아, 설마 이렇게나 빨리 대적하게 될 줄이야. 그리고 거의 비정상적인 가까운.
됐어. <laughs> 여러분 어서와요. 추천 부탁해요.
자, 이동해요, 이제 이동.
여기 가자.
호시카케 법률사무소에.
구월 육일 모시가 호시카게 법률사무소.
접수원 말에 따르면 선생은 외출 중인 듯하다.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는 모양이다. 아, 그건 그렇고 성공한 변호사 정도 되면 사무소도 엄청 요란해지는구만. 뭐 다음에 다시 오기로 할까?
어, 조사할 수 있나?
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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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어, 구치소로 가요.
아! 울려. 아.
아, 안 울리는데?
아. 울리는데?
안 울리는데?
아!
안 울리는데?
안 울리는데?
아, 울리. 이씨.
그냥 해요.
그래. <clears throat> 아, 조사하다 보면 그 아저씨가 온다고요?
아, 아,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어, 칠팔십육 님 어서와요.
얼른 해요.
어땠어요? 변호사 선생님? 아, 변호사인데 이제?
아, 미, 미, 미안. 아직 못 만났어.
그, 그래요. 그, 그렇구나.
어, 그렇지. 어, 가보도록 할까?
역시 무능력하구나.
훌륭한 변호사분의 사무소로.
이동?
이동? 다시 왔어. 없는데. 다시 말 걸어요. 그냥, 그냥 말 걸어요. 말 걸어요. 그냥.
에, 이거 하면 된대.
음, 아, 그래요? 음. 마호가니로 만든 비사배는 비사배?
비싸 배는.
아, 비싸, 비싸배.
<laughs>
아, 이거, 아, 그, 띄어쓰기도 안 해. 아, 마호가니로 만든 비싸배는, 아서가 비싸배는 책이 자르륵. 아, 그래도 별로 읽힌 듯한 흔적이 없는 게 걸리는걸?
여러분 추천 부탁해요. 남성민님 어서 들어오세요.
아까부터 계속 신경 쓰였다고 이 그림. 후덥지근할 만큼 짙은 채색의 유화다. 가격도 표시 장난이 아니겠지? 접객용 테이블이다. 고급스러운 검은 빗살 가방, 순금 라이터? 일려나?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비싸 보인다는 점에는 틀림없다.
틀림없구만.
틀림없구만.
진짜 보여. 마호가니로 만든 묵직한 책상이다. 깊은 광택이 날 때까지 잘 연마되어 있다.
끝인데?
그냥 다 돌아가봐요. 다, 다시 아야사토랑 이런 데 가봐. 어. 증거 제시 이러면서. <laughs> 증거 제시.
뭘, 뭘 해, 뭘.
해보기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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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봐요, 그냥. 다.
그래. 아이고, 아이고.
변호사 믿지 말고. 예. 이거 감사했습니다.
찌빠 소환!
코끼리님!
아, 예, 예, 예.
<laughs>
아, 변호사는 정정당당의 대결이 우리들의 모토예요. 신경 쓰실 거 없어요.
없습니다 해줘. 그게 이 캐릭터의 매력인데. <laughs> 근데 이러한 서류로 정리되어 버리면
아, 참. 알았습니다.
소장님 죽음이 무척 사무적인 것으로 보여서 슬프구나. 어, 아야사토 마요이의 휴대폰 말인데요.
아, 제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돌려주셨으면 하는데요.
어, 수상합니다. 어, 수상합니다.
아, 어쩌지? 정직하게.
뭐야.
정직하게 말했다간 절대로 안 돌려줄 거야.
왜, 왜 그러십니까?
아, 아니, 그게 왠지 아시죠, 형사님?
아니요, 모르겠습니다. 이게 바보 같잖아, 이거.
그 전화엔 그 아이의 남자친구의 전화번호나 새콤달콤한 처녀의 비밀이 가득 채워져 있다고요.
뭐라 저 씨부렸었노.
아니, 우리 경찰을 얕보시면 곤란합니다. 아, 미안합니다만 메모리 되어 있는 번호는 전부 체크했습니다.
이런 변태. 과연 경찰, 에, 신속하시군요.
뭐, 괜찮겠죠? 돌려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수상한 번호는 없었으니까요.
음, 쿨한데? 녹음되어 있는 대화는 눈치채지 못한 모양이군.
오, 능력 없는데?
핸드폰 만질지 몰라서 그래요.
<laughs> 마요이, <clears throat> 마요이의 휴대전화. 소장과 마요이의 회화가 녹음되어 있다. L 버튼으로 회화를 들을 수 있다.
회화요?
아, 저 무전기 아니야?
무슨 법정 기록에서 녹음된 대화를 들을 수가 있다.
대충 물어봐야 할 것을 다 물어봤나?
이제 됐습니까?
네, 그래요.
<laughs>
가, 가, 감사했습니다. 아, 슬슬 돌아가지요.
아, 나 재판장 하고 싶어. 아, 마, 아, 아, 맞다, 맞아.
하세요.
아, 당신한테 한 가지 말해두죠.
가슴 봐. <laughs>
대략 이제부터 그 목격 증인을 만나던가 그런 발칙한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하고 있습니다.
만나도 헛수고유. 뭐야, 말투 왜 이래.
음, 원래 그래요. 그, 그 음.
엔드님 어서와요.
야!
<laughs>
그러고 보니 그 여자를 잊고 있었다.
되게 핑키한데 핑키?
얘 목소리 해야 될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증인이라뇨?
쇼, 쇼치쿠 우메요 말입니다. 공교롭습니다만 저는 그녀에 대한 정보는 절대로 안 흘릴 겁니다.
이름은 속, 쇼쿠치 우메오라.
쇼치쿠.
아, 다시. 이름은 쇼치쿠 우메오라.
쇼!
시작인 거야.
벌써 그녀는 귀가하도록 해준 거겠지요?
우리를 얕잡으면 안 됩니다. 이 녀석은.
<laughs> 이 녀석.
이 녀석. 그녀에겐 재판 끝날 때까지 섣부른 외출을 금지시키고 있죠.
누가 할지 모르겠네요.
말인 즉슨 아직 그녀는 이 맞은편 호텔에 있다는 건가? 어, 과연 경찰이로군요.
알면 대수다.
좋아, 호텔에도 가보도록 하자. 증거 제시 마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 그래요?
이제 물어보고 다 물어봤다 그랬으니까 뭐.
예. 반도 호텔,
반도 호텔 안 갔잖아.
호텔로 가요. 잠깐만, 잠깐만, 타임.
구월 육일 모시각 반도호텔 삼백삼 호실. 어서와요 여러분. 추천 부탁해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루호도. 그 나루호도는 욱진님이 하고 계시고요. 방금 형사는 찌빠님이 하셨어요. 뭐? 나 뭐? 뭐가 신경 쓰여요?
됐어요, 가요.
가?
응.
<laughs>
어, 핑키한데?
<laughs>
어떡하지 이거?
핑키 핑키해. 야, 저 하트는 뭐냐?
하트 단수.
아, 나 멘붕 온다 갑자기.
<laughs> 빨리 해주세요.
귀엽게 해야 된다.
기억, 기억해야 돼요.
귀엽게 해야 돼. 귀엽.
그 목소리 하면 돼. 그때 왜,
지금 손, 손 위치 봐. 저거 완전, 완전 귀요미 손이야.
그때 열쇠, 열쇠 얻으려고 내장 딴 애 있잖아요. 걔처럼 하면 돼. <laughs>
아. 아마마! <laughs> 어서오세요!
예, 예, 예. 아, 왠지 안정이 된, 안 되는걸?
당신 변호사시죠? 형사분한테서 전화 왔었어요. 아무것도 짓거리면 안 된다! 해요.
그 형사 쓸데없는 짓을 해주는구만.
아유, 부끄럽다. 왠지 영화 같네요?
우메, 아, 진짜 미친. 우메, 조금 흥분했을지도?
야, 오덕력이 올라간다.
음, 잠깐 기다리세요. 화장하고 올 테니까. 미쳤다, 진짜.
야, 오덕력이 올라가고 있다.
아니라고 하지 마.
하지마!
하지 마.
<laughs> 잠깐만, 눈물 좀 닦고.
어떡해.
아,
레전드인데 이거? 굉장히 재밌다. 빨리 조사해봐요. 창밖에선 여름의 끝을 알리는 햇살을 내려, 햇살이 내려쬐고 있다.
잘못된 성장이래.
바로 눈앞에는 물론 우리 법률사무소가 보인다. 분명히 방 안쪽까지 다 보이지만 누가 있는지까지 알아보는 건 어려울 듯 보인다. 짐작한 대로 좋아하였다. 해바라기와 튤립 외에는 난 꽃 이름을 모른다. 보라? 원래? 아, 생물화였나? 뭐 그 비슷한 그림이 걸려있다.
어, 옥진님 좀 말이 끊기는데?
뭐라고?
예전 찌빠님처럼?
뭐라고?
아닌강?
테이블 위엔 병과 두 개의 유리잔. 유리잔. 누군가 함께, 함께 묵고 있는 것이려나?
끊기는데?
음,
널 것이려나? 나! 내 끝이지. 끝이 말한 게 없는데 스카이프 꺼야 되나? 단순한 디자인의 침대다. 말끔히 정돈되어 있어서 눈길이 가는 점은 없다.
없는데, 이제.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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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데. 화장하고 온댔는데.
화장하고 저, 저 꺼내봐요. 서랍에 있는 거, 서랍에 있는 거.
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창밖에선 여름을 끝을 아니야.
<laughs>
서랍 드라이버가 끼어 있는데? 뭐가 들은 거지? 뭐가 들은 거지? 한번 보자. 뭐가 들은 거지? 한번 보자. 뭐가 들은 거지? 한번 보자. 뭐가 들은 거지? 한번 보자.
아, 나구나. 어, 저, 잠깐만! 아, 무슨 짓이에요, 당신! 건들면 죽어요! 아, 힘들어.
아, 소름 돋아.
어, 어머나, 싫다! 난 남의 방에 제멋대로 해줬다니! 아!
아니, 표정 바뀔 때는 원래 목소리로 해주세요.
어, 우메오는 이해가 안 가!
지, 지금 한순간 면상이 돌변했어. 저 설아 뭐가 들은 걸까?
짱짱맨들님이 어서오세요. 힘들어. 깃속 빨린 느낌이야.
사건이 있던 날 당신이 무엇을 보았는지 어, 들려주시지 않겠습니까? 안 들려주겠지만.
응, 싫어요. 그런 가깝은 말투로 묻는 거. <laughs> 좀 더 사이좋게 지내자고요.
음. 아, 사건이 있었을 때 있었던 일 말이야. 너 뭔가 보고 만 거지? 나한테 말이야 가르쳐주지 않을래?
싫어! 듣고 싶다면 내일 법정에 오지 그래? <clears throat>
그래. 아, 졸리네 아주. 저기 애초에 당신은 뭐 하시는 분이었죠?
아, 뭐예요? 꽃이, 에, 뭐냐, 꼬시는 거예요, 저를?
착각하지 마.
꼬시는 거구만!
아, 아 아니에요.
내 매력에 푹 빠졌구만!
라고요?
야, 쟤는 왜 손을 저러고 있어? 가드 올리는 거 아니야?
<laughs> 묶는 겁니다. 때리고 싶다 진짜.
카드.
근데 때려주고 싶어.
가드 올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응, 귀여워라. 부끄러우긴?
지금 살면서 이렇게까지 당황했던 적이 있었던가?
쟤 잼 날라올 것 같은데, 잼. 잼 날릴 것 같은데.
에헴. 에헴. 에헴.
<laughs>
에, 이 일은 무엇 하고 계십니까?
안 가르쳐줘.
<laughs> 안 알려줌?
안 알려줌.
바보 같기는 <laughs> 내가, 내가 아니구나.
<laughs>
바보 같기는 말해줄 리 없잖아요.
<laughs> 야구나. 그 테이블에 유리컵이 두 개 있는데 누가 함께 묵고 있는 건가요?
오, 예리한 추리. 당신 혹시 명탐정? 그런가 보죠? 코난이다!
아, 아니 그런 거창한 건 아닌데 제발 그러지 마.
코난이다!
말도 하지 마.
코난이다! <laughs> 탐정이라 쓰레기라다. 뒤지는 게 어때요? 심주처럼.
뭐라고?
우메오 조사당하는 거 좋아할 것 같아? 안 좋은데.
충분히 즐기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자, 증거 제시. 증거 제시 해봐요.
이거 말고 아무거나 줘봐요 그냥.
나 증인이라고요? 검찰 측이에요. 이해 안 가요? 당신 도움이 되는 정보 따위 줄 리가 없잖아요. 저리 가! 이 목소리 싫단 말이야! 형사분이 애비! 하고 혼내실 텐데. 정신 나갔다. 가자.
<laughs> 정답.
야, 이따 증인 때도 나와.
아, 나, 나 목소리 바꿀래.
죽일 때 너 해야 돼.
아, 힘들어.
빨리 넘어가. 구치소로 가봐.
얜 또 어떻게 하냐. 아.
아니야, 아까 거기서 계속 증거 다 제시해야 돼. 아, 가족에 대해서 있네. 저기 가족은
언니 한 명뿐이었어요. 아빠는 어릴 적에 돌아가셨고 엄마는 어디 계신지 몰라요.
모른다라. 아, 죽은 건 아니라는 건가?
저희 아야사토가 여자는 대대로 영매사로서 살아왔답니다. 아야사토의 피는 강한 영력을 지니고 있어서 지금부터 십오 년 정도 전에 저희들은 어느 사건에 휘말렸었어요.
오동역이군.
그리고 어느 한 사내 손에 엄만, 엄만 파멸했습니다.
파멸데스.
파멸? 이 나중에 알려주는데.
그리고 엄만 종적을 감추고 말았지요. 아마 오덕 수행을 하러 간 것 같아요. 그로부터 수년 후 언니는 변호사가 되겠다고 하고는 하산한 것입니다.
음, 그럼 지금은 혼자?
그, 그렇네요. 이제 적응돼 버렸지만요. 왜냐면 만화에서 이런 경우 많이 봤거든요. 게다가 제가 잘 해나가지 않으면 아야사토의 영역이 끊기고 말 테니깐요. 이 오덕력은 계속 이어져야 해요.
이, 이 아이 쭉 오동형으로 지낸 건가?
다단계 같은 오덕력이에요.
아, 그 너희 어머니를 파멸시킨 사내라니.
지금부터 십오 년 정도 전에 기이한 살인사건이 있었어요. 만화에서만 나오는 그런 세간에서 그 얘기로 크게 소란스러웠던 모양이에요. 경찰에선 어떤 수를 써서라도 범인을 체포하길 바랬고
설마 그래서 영매를?
경찰에 설득되어 엄만 피해자의 영매를 했어요.
에, 대단한걸. 어, 그러면 사건은?
해결됐지요. 한 번은.
한 번은?
엄마 말대로 체포된 남잔 무죄였던 거예요.
이 일은 전부 극비리에 진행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걸 기사화한 남자가 있었던 거예요. 그 남자는 대대적으로 매스컴을 움직여서 엄마 사기꾼이라고 해서 엄만 온 나라의 웃음거리가.
과연.
코나카.
에? 코나카?
그 남자 이름 언니한테서.
코나카.